말라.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신다. 이런 말씀이 전해집니다. 그 이후로 이제 그 유명한 전쟁을 치게 되거든요. 그 하늘에 음, 태양을 붙드는 아주 유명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. 자, 자, 두 번째 팔 절에서 십일 절. 하나님은 우리의 싸움을 대신 수행하신다. 예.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 싸움, 어, 우리가 실제적으로 그 많은 그 어려운 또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사람들하고 싸운다는 거 인간적으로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이스라엘은 에, 기습 공격을 했지만은 승리는 여호와께서 이루신다 하거든요. 자, 참 기가 막히게 승리하게 됩니다. 하나님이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고 그들을 참 어지럽게 하고 또 돌보다 더 무서운 어마어마한 우박이 하늘에 떨어지는데요. 요새 큰 우박 떨어진 거 보니까 막 그 하우스가 막 비닐로가 나오고 뭐 깨지고 뭐 찢어지고 뭐 어 그다음에 뭐 차 뭐 유리창 막 깨지고 뭐 그런, 그런 게 있더라고요. 해, 해외에서 토픽에 보면요. 어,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더라. 와, 이 표현은 승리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.